오늘 수술하실 분은 79세 남자 환자분입니다. 양쪽 엉치 및 하지 방사통이 심하여서 수술할 예정이고요. 이 환자분의 아내분이 작년에 저한테 수술을 받으셔서 결과가 좋으셔서 다시 남편분이 이제 저한테 받으러 오셨습니다. 오늘 수술할 마디는 2번, 3번 척추관 협착증 및 5번, 6번 측의 추간공 협착증으로 감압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수술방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자, on. 자, 위로 조금 올라가자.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를 싸고 있는 후궁과 황색 인대가 두꺼워져서 신경관을 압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두꺼워진 뼈와 이제 황색 인대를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Pedicle, 이게 pedicle medial이고요. 지금 보시면 반대쪽에 신경근이 잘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건측의 신경도 풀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온. 극외 추간공 협착증은 제5번 횡돌기와 골반뼈 사이의 간격이 원래는 벌어져 있어야 됩니다. 이게 좁아지면서 이 사이에 신경근이 끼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여기 보이네. 이제 epidural fat이 보이네. 이 팻이 보이지? 이러면 루트라. 지금 이 뼈랑 위에 뼈랑 아래 뼈가 원래 간격이 있는데 이게 좁아져서 이 사이에 지금 이게 신경근이 보입니다. 이게 끼어 있으니까 통증을 유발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이에 공간을 확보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게 5번 신경입니다. 5번 신경. 5번 신경인데 그 전에 보여드린 요 위에 횡돌기랑 골반뼈 사이에 공간이 없어져서 이 신경이 끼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신경이 확실하게 풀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술 잘 보셨는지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술전 MRI입니다. 술전 MRI에서 이쪽으로 신경이 나가는 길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좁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5요추 제1천추관인데 요거는 진단도 잘 안되고 그래서 통증이 심한데 타원에 가면 이제 뭐 특별히 문제가 없다 이래서 이제 여러 병원을 다니시는 분인데요. 지금 수루 MRI처럼 이쪽에 가는 길이 이렇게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현재 통증은 많이 좋아졌고 지금 잘 걸어 다니고 계십니다. 한 2, 3일 정도 지나면 아마 퇴원을 할 것 같습니다. 여러 마디 협착증이 있는 경우 절개 수술을 하게 되면 처음부터 끝까지 절개 부분이 많이 많아집니다. 그러면 피도 많이 나고 수혈도 많이 해야 되고 재활도 힘든데, 양방향 척추 내시경을 하게 되면 여러 마디 수술인 경우도 근육 손실이 거의 없고 수혈도 할 필요도 없고 수술 후 다음 날부터 거동이 가능하니까 협착증으로 고통받으시는 분은 양방향 척추 내시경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